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이 국힘당의 이번에 대표 뽑는 당선자들 이 폭풍 감동의 연설 삼 인, 폭풍 감동의 연설자 삼 인의 것을 잠깐 한번 들어보겠는데요. 우리가 이 선거에서 정말 시간과 돈이 물질이 많이 들어도 정말 가치가 있다고 생각되어지는 것은 정말 마음을 새롭게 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겸손과 그리고 국민의 그 섬김, 섬김 정신과 반성, 어, 회개와 충성을 다짐하고 그리고 정의와 승리의 기쁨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이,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런 마음을 다시금 갖게 만드는 것에서 굉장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감동을 주었던 세 사람의 연설을 한번 이렇게 조수진 그리고 태영호, 장예찬 이 끄트머리에 나왔던 몇 분들의 것을 잠시 들어봄으로 해서 예, 여기 한 감동의 물결을 같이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두가 원팀이 되어서 바깥과 싸워야 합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노동, 연금, 교육 삼 대 개혁을 강조했습니다. 정부를 뒷받침하는 동력은 여당에서 나옵니다. 개혁의 깃발을 들고 국민 속으로 들어갑시다, 여러분! 지금까지처럼 맨 앞에서 불의의 세력과 맞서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수도권 압승, 총선 승리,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 제가 가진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태영호 최고위원님의 당선 인사를 듣겠습니다.
예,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 당원 동지 여러분은 이 대한민국의 통일을 앞당기는 데서 또 하나의 기적을 이루어냈습니다, 여러분. 저는 칠 년 전에 이 자유를 찾아서 대한민국에 올 때 대한민국에 아는 사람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렇지만은 대한민국은 저를 품어주었습니다. 지난 삼 년 전 제가 국민의힘 이 당에 입당할 때 저는 이 당에 아는 당원 동지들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전당대회에 나가면서 저는 비록 전국을 돌면서 연고는 없지만은 저한테는 사랑하는 당원 동지들이 있다고 저는 거듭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당원 동지들이 저를 믿고 이렇게 최고위원에 입성시켜 주셨는데 당원 동지들의 그 믿음, 신임 영원히 잊지 않고 이 한반도에서 자유민주주의 통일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까지 제가 목숨을 걸고 싸우겠습니다. 오늘 정말 여러분들의 이런 믿음을 받고 보니까 너무나 과분합니다.
아, 함성이 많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큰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칠 년 전 제가 대한민국의 첫 발을 내디딜 때 외쳤던 그 말, 오늘 전체 당원 동지들 앞에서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자유, 민주주의, 대한민국 만세! 국민의힘 만세! 만세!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최고위원님들까지 만나뵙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장예찬 청년 최고위원님의 당선 인사가 있겠습니다.
예, 함성이 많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부족하고 모자란 것 많은 저에게 최다득표의 영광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뜨거운 지지가 결코 제가 잘나서가 아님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오직 우리 윤석열 정부 성공을 위해서 목숨 걸고 싸우라는 뜻을 받들겠습니다. 제가 이번 전대를 하면서 정치는 절대 혼자서 할 수 없는, 없는 것이구나라는 걸 많이 깨달았습니다. 이 전대를 있게 헌신해 주신 우리 정진석 비대위원장님과 유흥수 선관위원장님, 주호영 원내대표님, 우리 당의 많은 선배님들, 여기 모여주신 당원 여러분, 저 장예찬 나이는 어리고 철은 없지만 혼자 잘난 척하지 않고 여러분과 함께하는 정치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이후로 눈치 보는 보수, 비겁한 보수, 허약한 보수의 시대는 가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처럼 당당한 보수, 강한 보수, 자유를 중시하며 원칙 있는 보수의 시대가 올 것입니다. 저 장예찬은 누군가 싸워야 할 자리가 있다면 가장 어려운 자리, 남들이 피하는 그 자리에 가서 싸우는 최전방 공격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예찬 청년 최고위원님 당선 인사로 어, 청해.